안녕하세요, 더원스터디입니다. 도배가 끝난 현장을 보여드릴 거고요. 앞으로 일사천리로 쭉쭉쭉쭉 진행이 될 겁니다. 지금 보시기에는 뭐 그저 그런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전등이 들어오고 바닥이 깔리면 책상까지 들어오면 완전 달라진 모습 볼 수 있으실 거고요. 현재까지 했던 매장 중에 이 매장이 제일 괜찮네요. 저는 항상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래서 할 때마다 이 매장이 제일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다섯 번째 할 때도 다섯 번째가 제일 괜찮다, 여덟 번째도 여덟 번째가 제일 괜찮다 했는데 결국 또 10번째가 제일 괜찮게 돼버렸고요. 앞으로 진행되는 11번, 12번째도 또 새로운 변화를 조금 줄 예정이거든요. 그러면 더 고급스럽게 나오겠죠. 이제는 기본 틀에서 조금 조금씩 고급화를 추구하다 보니까 제가 부담이 정말 없고 너무 편합니다. 이렇게 편하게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공사를 한 적이 없었는데 이번 현장은 했던 공사 중에 가장 스트레스를 적게 받았습니다. 한 5전까지는 정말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. 진짜 괴롭고 힘들었고요. 알아내는데 여러가지로 알 게 너무 많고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힘든 순간이 많았는데요. 지금은 제 나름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 공사만큼은 누구 못지않게 잘할 자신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될 정도가 됐습니다. 연구도 많이 했고 도와주신 분도 많아요. 손잡이도 이번에 새로 바꾼 겁니다. 제가 이제 습관이 생긴 게 인테리어 잘 된 곳에 가면 항상 봅니다. 한샘도 들리고 여러 군데 들린 다음에 가서 봅니다. 정말 자주 보고, 아, 요즘 트렌드가 이렇구나, 인스타나 이런 것도 많이 보고요. 보면 항상 저장을 해두고 우리한테 적용할 게 뭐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. 오늘 좀 제 자랑이 많았네요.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저희는 발전하고 있고 이제는 거의 최종판이 나오지 않았나 싶네요. 스터디 카페 공사만큼은 제가 멋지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